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전남대학교 조경학과를 졸업하고 과천에서 수수 가든이라는 회사에서 정원가의 꿈을 꾸게 될 김진원 청년이라고 합니다.
부모님은 어떻게?
아, 부모님은 김인배 장로님이 이제 제 아빠가 되겠고요. 그리고 엄마는 이제 송양희 권사님이 되겠습니다.
가족이 또 한 명 있죠?
아, 그리고 동생도 있는데 지금 현재 경희대학교를 재학 중인 김진영 청년이 되겠습니다.
네. 직장 생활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거기서 이제 훈련받고 또 앞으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을 텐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큰 계획 있으면 어떤 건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지금 계획은 하나님 안에서 제 정원을 만들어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아직 모르는 게 많아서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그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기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정원하면은 저의 일반 상식으로 일본 정원, 프랑스 정원, 영국 정원 이런 게 있는데 주로 어느 쪽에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이제 그 정원은 이제 각자마다 개인의 그 가치랑 그런 주제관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정원이 존재합니다. 근데 그 중에 저는 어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정원 속에 가꿈으로써 자연 속에서 사람들이 쉬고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원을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음, 아, 그런 정원이면은 한국 정원의 이미지하고 조금 통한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이제 아직 한국에서 정원가라는 직업은 어 아직 자리가 잘 잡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원이라는 분야가 앞으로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예정입니다.
음, 네. 아, 우리 김진원 청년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그 자연 친화적인 정원을 구현하는 데 꿈이 있다고 하니까 어, 저에게도 꿈이 생기네요. 나중에 하나님이 선히 인도하시면 또 그런 정원을 품는 교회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어떻게 엄마 같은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은 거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요. 예. 우리 애들한테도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엄마가 싫다는 건 아니고요.
아, 그 물론, 그, 물론 그렇겠지.
네,
아, 이제 앞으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과천에서 어, 하게 되는데, 과천이면은 떠올리는 게 서울 대공원하고 경마장 그 근처에서 일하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
어, 아, 그러면 우리가 한번 올라가게 되면 대공원 구경시켜 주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플라워 카페라 해서 실내 조경 인테리어를 하는 카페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오시면 얼마든지 차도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쁘고 멋있겠네요.
네.
네. 자, 그러면 마지막 기도 제목 있으면 성도님들께 중보기도 부탁하면 좋겠어요.
제가 이십육 년 동안 여울교회에서 많은 사랑받고 가는 만큼 항상 다른 데 가서도 하나님이 우선이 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멋있는 정원가가 돼서 나중에 우리 교회도 예쁜 정원으로 꾸밀 수 있는 그런 당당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해주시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진원 청년 선히 인도해 주셔서 더 큰 인물로 잘 성장시키셔가지고 다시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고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더 큰 정원에 관련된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진원 청년 과천으로 올라가는데 말처럼 뛰어다니면서 잘 되라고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